끈한 사이라는 것을.
그렇지.
악수하자.
우리, 우리가 서로에게
계속해봐.
<laughs> 계속, 그래서 그, 우리는, 아, 우리는, 아, 나는 너에게
어? 개인적인 입장이 있어? 헉! 뭐야, 나 설레니까 이거 따로 말해주면 안 돼?
그런 건 없, 없는데?
어, 말해봐. 계속 물 마시네. 많이 목이 타나봐. 노래도 안 불렀는데. 응.
그, 일단은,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 여러분, 녹화하세요. 여러분, 녹화하세요. 중요한 말 하려나 봐요. 여러분, 녹화하세요. 네. 저, 아, 마음의 준비, 잠깐만. 잠깐만요. 저 물 마실게요. 마음의 준비 좀 할게요. 잠시만요. 여러분, 저 아직 준비 안 됐어요. 잠시만요. 마음의 준비할게요. 여러분들 녹화 버튼 눌러놓으세요. 잠시만요. 이제, 이제 하려나 봐요, 여러분. 잠깐만요.
뭘, 하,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됐어요. 나 이제 마음의 준비됐어.
<laughs> 그래. 우리는
<laughs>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지?
여러분, 빨리 녹화하세요.
응?
녹화하세요. 녹화하세요. 중요한 말 하려나 봐요.
그, 은지는
아, 잠깐만, 잠깐만. 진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숨만, 숨만, 들숨 날숨 한 세 번 마시고. 됐어.
우리는 아주 좋은 친구.
우리 그 남산 갔을 때 추억인 거지. 남산 갔을 때 추억과 그런 것까지 지금 오빠가 이태원에서 밥 먹었을 때 이런 것까지 지금 다 그 추억들을 뒤로 감게 하면서 우리의, 아, 나 여기까지 하고 오빠 말 들을게, 이제.
우리는, 우리는 우린 친구. 우리는, 우리는 친구, 친구, 피카, 피카.
여러분, 녹화
끄세요.
녹화 끄세요. 재수 없으니까. 그리고 장래원 씨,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도 됩니까?
아니, 네. 어, 아니요. 아니요.
아, 마지막 한마디도, 마지막 한마디도 안, 못하게 하시는 겁니까?
해, 해주세요.
마지막, 마지막 유언을 하나 하겠습니다.
어, 네.
잘 먹고 잘 살아라. 네.
뭘 할까 창밖에 앉아.
바람만 좀 사랑은 나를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나의 문제가 될 테니까.
찬우 씨, 오늘 우리 어디까지 가볼?
아니, 이제 집에 가야겠다. 집에 가서 자야지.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 유종의 미 아십니까? 박수 칠 때 집에 가라. 유종의 미를 거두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택시를 불러서 유종의 미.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 지금 열한 시 사십육 분인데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그러면 안녕.